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무보증 승인이 예전보다 좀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론 신용도도 좋으시고 소득증빙도 잘 나오시는 분들은 전혀 상관없는 얘기겠지만 보통 중위권 신용도를 가지신 분들이 요즘에 부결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졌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용하셨던 분들 중에 이제 만기가 돼서 재계약을 하려고 하면 예전에는 이제 무보증이 가능했는데 요즘에는 무보증이 안 나오는 경우가 이제 굉장히 많아졌고요. 고객님에게 이제 혹시 신용등급의 변화가 있으셨냐라고 물었을 때 예전과 달라진 게 없다고 하셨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요즘에 이제 대출 규제가 상당히 심해졌죠. 그래서 수많은 대출들로 인해서 가계부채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이런 캐피탈에도 압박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정부에서는 이 캐피탈의 대출 규제를 이제 시작을 했고, 뉴스에서 보셨던 담보대출이냐 신용대출의 규제도 많이 보셨을 텐데 그것보다 이 렌트 리스 하는 데에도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장기 렌트카도 출고할 때 어쨌든 이 차량을 제조사에서 구매를 해서 고객님들에게 렌트를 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렌트사든 캐피탈사든 현대자동차 같은 이제 제조사에서 결제를 하는데 이 금액 자체가 대출로 잡힌다는 것입니다. 대출 규제가 시작되면서 이제 각 지점에 한 달에 실행할 수 있는 이 렌트 리스 건들의 제재가 이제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이제 그런 게 없었지만 요즘에는 이제 한 달 지정된 금액만큼만 실행을 하고 그 이상을 실행을 못하게 하는 이들이 점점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캐피탈에서도 한 달에 이제 실행할 수 있는 한도 금액이 적어진 만큼 판매 가능한 장기 렌트카 진행 대수도 이제 많이 줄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한적인 영업을 해야 되는데 이 캐피탈 입장에서는 어떤 고객에게 이 한도 금액을 쓰는 게 중요할까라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당연히 신용도가 매우 높고 소득증빙도 잘 되시는 위주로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위험 부담을 조금 안고 가더라도 많이 계약을 해서 매출을 올리려고 이제 지점들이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 실행할 수 있는 계약 건수 자체가 이제 제한적이기 때문에 심사를 조금 더 까다롭게 봐서 안전한 영업을 하자로 이제 전략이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무보증 승인이 잘 나왔던 고객님들도 이젠 여기저기 부결이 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부결나신 분들이 중위권 신용도인데도 불구하고 저신용 장기 렌트카로 이용할 수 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전에 이제 7등급까지 무보증 승인으로 정말 많이 냈었는데 요즘엔 7등급이시면 거의 이제 저신용 렌트카로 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업체는 이제 워낙 많은 상품을 취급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제 무보증으로 가능한 렌트사 중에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예전보다는 확실히 승인율이 조금 낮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리면 장기 렌트든 리스든 이 신용조회는 꼭 필요할 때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남용하게 되면 처음부터 이제 A사로 심사를 받으며 무보증이 났을 분들도 여기저기 돌린 다음에 A사로 갔을 때 심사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무보증 장기 렌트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원하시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니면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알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